자, 여러분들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럴 때 A 값, B 값을 찾아달라는 게 이게 미정계수법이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일단 첫 번째 뭐부터 해볼까요? 항상 뭐부터 해본다?
네.
대입부터 해봅니다. 자, 대입해볼게요. 그럼 일단 잠깐 사분의 일 좀 잠깐 빼고. 야, 여기에가 대입을 해주시면 여기가 몇이 나옵니까? 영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럼 여기 위에 만약에 일이 나왔어요. 그럼 얼마가 나온다고?
영.
뭐 이 새끼야?
이게 아니 무한.
무한대가 나와버리죠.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원하는 사분의 일이 나올 리가 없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일, 그냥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뭐도 들어가면 안 돼요?
무한
무한대도 들어가면 안 되겠죠. 결국에 남는 건 누구밖에 없더라?
영.
영이 들어갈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보세요. 첫 번째는 대입을 해야 됩니다. x에다 일을 대입할게요. 그럼 루트 a 플러스 일 빼기 b는 얼마야 됩니까? 영이어야 돼요. 여기까지 아시죠? 그러면은 b는 루트 a 플러스 일이요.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까지 아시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변형을 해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에 루트 a 플러스 x 더 빼기 루트 a 플러스 일이에요. 자, 이렇게 쓰면 얘가 완벽한 영분의 영꼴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도훈아, 영분의 영꼴에서 너가 어떠한 극한값을 찾으려면 내가 뭘 해야 된다고 했죠?
인수 인수분해해서요.
아? 인수, 그러니까 유리와 인수분해 뭐 다 필요 없고, 그러니까 하여튼 결론은 뭐였어?
영.
약분이 문제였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이게 얘는 영분의 영꼴이 확신이 됐고요. 그럼 이제 뭐 해야 된다? 약분을 해야 돼요. 약분을 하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뭐 하거나 뭐 하거나? 인수분해를 하거나 유리화를 하거나. 뭔 소리인지 아시죠? 얘는 유리화겠죠. 네, 유리화 해봅시다. 이걸 하시면요, 여기가 a 플러스 x가 나오고요. 아, 여기는 a 플러스 일이 나오고요. 아, 여기 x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루트, 아이씨, 크게 해야 되네. 잠시만요. 얘가 이렇게 루트 a 플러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일이요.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습니까? 그럼 여기에서 누구 지워지냐? a랑 a랑 지워지죠? 그럼 분자가 뭐가 돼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요. 여기가 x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요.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영으로 가는 얘네 둘이 없어지겠죠. 됐어요? 그럼 이제 영으로 가는 애들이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대입하겠죠. 대입하면 몇이 나오죠?
플러스
몇에 대입했냐? x에다 일 대입해야죠. 그러니까 얘가 a 플러스 일이니까 a 플러스 a 플러스 일 더하면 어떻게 돼요?
일
이 루트 a 플러스 일분의 일이죠. 여기까지 했습니까? 근데 얘가 얼마이길 바랬다고요?
사
사분의 일이길 바랬어요. a는 얼마다? a는 삼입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그럼 b는 얼마야, 소은아? 이죠? 오케이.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럼 십삼 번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아, 이것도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 뭐 해야 돼? 대입해보죠. 그럼 얘가 얼마야?
영,
영이죠. 그럼 얘도 얼마야 돼요?
B
어?
영,
영이어야 되죠? 자, 와소나 영분의 수 얼마야?
원
뭐 임마?
영 영 영
영이죠? 무한대분의 영 얼마?
영
영이죠? 근데 지금 여기 영이야 삼분의 일을 원해. 삼분의 일을 원하죠? 이 영분의 영이 되어야 돼요. 오케이? 소나 얘 가 안 가? 너 진짜 졸리지? 안 졸려요? 졸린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일단 첫 번째 뭐부터 해본다고요? 뭐긴 뭐야, 대입이지. 아, 대입합니다. 대입하시면요, 여기 위에는 영 되는 거 확인했고, 여기 해보시면요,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는 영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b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요. 이렇게 나오겠죠. 됐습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하시면요, 봐봐. limit x가 이로 갈 때 x제곱 더하기 ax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에 x 마이너스 이요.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아시죠? 여기에서 얘를 인수분해를 할 수 있죠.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
A
x, x. 그 다음 여기가 몇이랑 몇?
이
어? 어, 이. 그 다음
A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a 플러스 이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렇게 하면 여기 가운데 a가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아시죠? 그러면은 봐봐. 여기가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a 플러스 이요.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얘랑 얘랑 지우면은 여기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음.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해주니까 얼마야?
얼마
사 플러스 a분의 일. 이게 얼마이길 바란다고요?
삼
삼분의 일이요. 그러면 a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까지 됐죠? 자, 여러분들 그냥 한 가지 좀 재밌는 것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봐봐. 자, 여러분들 뭐 그냥 빠르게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뭐 이거 써먹을 수 있으면 써먹으시고 안 되면 안 마세요. 자, 여기, 여기가 영이 돼야 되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들 얘가 무조건 누굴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럼 봐봐. 이거를 엑스 마이너스 이랑 x 곱하기 무언가로 쓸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기 뒤에 몇을 쓰면 돼? b를 맞추기 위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b라고 바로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약분, 약분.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이분의 b분의 일이요. 이렇게 남죠. x에다가 그럼 몇을 대입해요? 이를 대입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마이너스 이분의 b분의 일이 삼분의 일입니다. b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a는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다 대입해서 푸시면 돼요. 이거 할 줄 알아요? 본 적 있어요? 어, 알아두시면 편해요. 오케이? 소은아 방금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와서 볼게요. 십사 번 보도록 합시다. 십사 번 보시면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x가 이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는 일입니다. 이렇게 나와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도훈아 잘 봐. 야, 여기도 대입해보자. 여기 몇 분의 몇 꼴이야?
무한대분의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죠. 오케이? 야, 무한대분의 여기 다른 게 들어가면 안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어야 되고요. 그럼 결국 에프엑스도 무한대긴 한데, 자, 잘 보세요. 무한대분의 무한대일 때 중요한 게 뭐라고요?
최고차
최고차항이죠. 차수 비교입니다. 얘가 몇 차야? 이 차죠. 그럼 여기 위에도 몇 차가 나와야 된다고요? 이 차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즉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요 어떻게 해요? x제곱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기 앞에 있는 숫자도 맞춰봐야 돼요. 여기 앞에 있는 숫자는 몇일까요?
이.
이겠죠. 왜냐면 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가 이로 이엑스제곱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소원아? 어, 일어나면 될 것 같아요. 아니야? 방금 눈 감고 있었는데. 하여튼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대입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건 얼마야 대입하시면?
영.
영이죠. 위에도 몇이어야 돼요? 영이어야 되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즉 에프엑스는 봐보세요. 에프엑스는 뭘 가지고 있어야 된다? 누굴 가지고 있어야 돼요? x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뭔 소리인지 이해 가냐 안 가니? 가요? 자, 잘 봐. 조금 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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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풀어야 돼. 어, 봐봐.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우리 아까, 아까 전에 앞에서 몇이란 거야? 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한다고 했죠. 그럼 여기에 이를 달아주시고요. 여기 뒤에를 뭐라고 써요? 엑스 마이너스 알파. 보통 이렇게 써주는 게 이쁘겠죠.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그래가지고 얘를 다시 쓰시면요. 봐봐. limit x가 이로 갈 때 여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니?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이고요. 여기 위에는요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알파고요. 이게 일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아시죠? 그러면은 얘 날리시고요. 이 대입해 주니까 삼분의 이 곱하기 삼 마이너스 알파에서 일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파 값을 구하면 되겠네요. 알파 값 얼마니?
이 마이너스 알파.
뭐라고요? 어, 이 마이너스 알파네. 미안해. 잠깐만. 삼분의 이에 이 마이너스 알파가 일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알파가 이분의 삼이고요. 알파가 열로 넘어오고요. 이분의 삼 주면요. 얘가 이분의 일이요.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랬을 때 문제에서 뭐 구해달라고 했죠? 에프 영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아마 에프 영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보시면요. 알파가 지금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에프 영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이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아니
네. 아, 선생님은 마이너스 알파로 줬어요.
아, 네.
얘는 플러스 a죠?
그렇죠.
어, 됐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필수 예제 십오 번 보도록 할게요. 아, 대소관계네. 여러분, 대소관계는 되게 쉬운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얘기를 할게요. 봐봐. 대소관계 쉬운 얘기라서 그냥 여러분들 잠깐 보시면 돼. 아, 그래. 프린트 펴봐. 프린트 펴봐. 아. 자, 봐봐. 여러분들 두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봐봐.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무조건 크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limit 에프엑스랑 limit 지엑스도요. 그냥 그거를 그대로 이어갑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그냥 그대로 이어가시면 돼요. 이것까지는 어렵진 않죠. 오케이? 아, 두 번째 보시면요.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두 번째, 세 개를 가지고 얘기할 거야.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아, 에이치엑스라고 썼네? 에이치엑스로 쓰자. 봐봐. 에프엑스, 에이치엑스, 지엑스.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플러스 limit 에프엑스랑 limit 지엑스가 같아버리는 케이스가 있어요. 극한값이. 그러면은 이때 어떻게 된다? limit 에이치엑스도 이 세 개가 그냥 다 똑같아집니다. 그냥 세 개가 다 똑같아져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거를 샌드위치 정리라고 하는데 그냥 그림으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되거든요. 봐봐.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지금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그릴게요. 이게 빨간색이야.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리고 여기를 선생님이 여기를 뭐 잠깐 여기를 x는 a라고 할게요. 여기서 이렇게 접한다고 쳐봐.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랑 limit x가 a로 갈 때 gx 값은 얼마가 돼요? 같아지겠죠. 그림상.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이 사이를 지나가는 에이치엑스는 그럼 어떻게 그려줘야 돼요? 이 사이를 지나가는 에이치엑스가 있어요. 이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그리면 돼요? 여기 이 사이로 이렇게 집어 넣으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당연하지만은 여기에 에이치엑스도 어떻게 된다? 같아진다. 그 사이에서. 여기서 이 사이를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에이치엑스가 무조건 값이 하나로 정해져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가시죠? 넘어갈게요. 이게 극한의 대소관계입니다. 그럼 다시 개념 원리로 넘어갑시다. 개념 원리 보세요. 자, 봐볼게요. 십오 번 보시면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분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이거랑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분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 이렇게 되어 있을 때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럼 여러분들 봐보세요. 이거를 다 달아주시면 돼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를 물어봤죠. 여기 위에다가 여기도 limit를 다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limit를 다시고요. 여기도 limit를 달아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소은아, 얘가 이만큼이 얼마로 가? 그러면 얼마로 가?
죄송한데 좀 집중을 못하고 있었어요. 다시 한번.
얼마로 와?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얼마로 와? 자, 봐. 여러분들 x가 무한대로 가고 있잖아. 그쵸? 얘 차수랑 얘 차수랑 어때요? 같죠? 오케이? 차수가 같으니까 뭐만 비교하면 돼요?
아,
계수 비교만 하면 되죠. 그럼 얼마?
삼분의
얘가 삼분의 일이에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얘도 얼마야?
삼분의
얘도 똑같이 삼분의 일이에요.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얘도 얼마더라? 삼분의 일이다. 그냥 이러고서 게임이 끝나는 겁니다. 여기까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려드리자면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삼분의 일이 있잖아요. 얘가 제일 큰 놈이니까 얘가 뭐 대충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얘는 어떻게 그려져? 얘 뭐 대충 한 이렇게 그려진다고 쳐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 끼어있는 얘도 결국에 어딜 향해서 가야 된다? 이 가운데로 어쨌든 간에 위아래 닿지 않게 빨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시죠? 됐습니까? 넘어갈게요. 두 번째 보시면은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일에 에프엑스의 제곱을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소은아, 진짜 안 일어나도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물어볼게요. 진짜 안 일어나도 돼? 진짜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제가 안 써놓은 조건이 있는데 뭘 안 써놨죠? 뭘 안 써놨니?
모든 양의 실수.
양의 실수에 대해서 라고 되어 있거든요. 왜 양의 실수라는 조건이 붙었을 것 같아요? 혜선씨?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없으면은 부등호 바뀌니까.
아, 맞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요. 봐봐. 여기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죠. 그런데 지금 물어본 게 뭐야? 에프엑스의 제곱이죠. 그럼 우리도 뭐 해야 될 거 아니? 제곱을 때릴 거 아니야. 그쵸? 제곱을 때리면서 양쪽도 전부 다 뭘 할 거야? 다 제곱을 때릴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물어보는 게 물어보는 게 얘기 때문에 물어보는 게 얘기 때문에 다 제곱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걱정될 때가 뭐야? 부동항이 바뀔 때겠죠? 근데 지금 뭐라고 주어 적었다고 도원아?
모든 양
아?
모든 양의 실수.
어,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기 때문에 뭐가 뭐가 되는 거야? 얘네들이 싹 다? 다 뭐가 돼요?
제
양수 새끼야, 양수. 얘네들이 다 양수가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제곱을 해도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바뀌지 않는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제곱해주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제곱, 그 다음 삼 엑스 플러스 사의 제곱이고요. 아, 여기에서 지금 붙여주는 얘도 무슨 수니 얘들아? 얘도 무슨 수야? 양수죠. 여러분들 양수로 다 나눠줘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겠죠. 그러니까 부등호 때문에 다 달아주는 거예요. 부등호 때문에 다 유지가 되게끔 무언가 다 조건을 걸어줍니다. 부등호 방향이 유지가 되게끔. 여기까지 하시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limit까지 다 붙여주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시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병민아 얘 얼마?
왜 이러면 아, 무한대분의 무한대요?
어, 무한대면 무한대야. 그럼 몇 차만 보면 돼?
그러면 최고차만 구하면 되니까 구.
구죠. 소나 얘 가는가? 가? 소나 얘 얼마?
이 구,
구죠. 그럼 가운데도 뭐로 가야 된다?
일, 이 아니라 구.
어? 구로 가야 되죠? 너 괜찮지?
네, 네, 아니요, 네.
아니지? 안 괜찮다고? 괜찮죠? 자, 그래서 얘가 구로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됐습니까? 마지막 문제 풀고 쉬자.
근데 등호 없어도 돼요.
어, 등호 없어도 돼요. 등호가 있든 없든 그냥 다 똑같습니다. 오케이? 음.
잘못했어, 됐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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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 여러분 십육 번은 먼저 여러분들 미리 읽어두세요. 다 되었습니까? 음, 다 읽으셨죠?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지금 말하는 거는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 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을 잡을 건데 몇 컴마 몇이라고 잡는 게 편하겠어요? T컴마로 시작을 하는 게 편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를 T컴마라고 시작할 거예요. T컴마 몇이 돼요?
여기에다 대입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좀 복잡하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마이너스 a t 제곱 플러스 a야. 이렇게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까지 아시죠? 자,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일단 알겠지만 얘가 무슨 함수죠?
이차
이차 함수인데 어떤 이차 함수?
위로 걸
아, 위로 볼록인 것까지도 알고. 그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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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Y축
y축에 대해 대칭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면 얘 보시면요. a로 마이너스 a로 묶을까요? 마이너스 a로 묶어주시면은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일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마이너스 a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여기 만나는 점이 일이랑 마이너스 일인, 즉 얘가 좌우 대칭인 함수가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바로 식이 나와야 되는데 뭐랑 뭐랑 무슨 관계죠? 여기에 x좌표랑 y좌표랑 무슨 관계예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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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라고요? 얘 뭐였죠? 얘 원이? 얘 선이? 예은이? 아, 예은이. 어, 진짜? 소은이랑, 아, 미안. 아, 예은아. 어떤 관계죠? 얘랑 얘랑?
몰라요.
어, 어떤 관계죠? 혜성아? X랑 Y랑?
대칭.
아, 말고. 그러니까, 어, 아, 그래. 그냥 내가 설명할게요. 봐봐. 여러분들 봐보세요. 여기에서 이만큼이, 여기 이만큼 길이일 거 아니야. 여기까지 아시죠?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만큼이 뭘 의미하겠어요? 이 길이일 거 아니야. 무슨 관계여야 돼요? 두 배 관계여야 되겠죠. 그쵸? 소나 이해가시죠? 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얘가 두 배 관계여야 된다. 왜냐면 여기가 여기까지 확장될 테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식이 나오게 될 텐데 뭐가요? 이티 얘의 두 배한 값은 마이너스 에이티 제곱 플러스 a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돼요. 자, 여기까지 가야 한 거야. 갑니까? 자, 그래가지고 얘를 정리를 해주시면은 에이티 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a는 영에 이렇게 식이 하나가 나오게 될 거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일단 쓰는 김에 한번 써봅시다. 얘가 또 필요 없으니까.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내가 에스에이를 구하고 싶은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에스에이가 뭐예요?
아이고.
넓이죠. 정사각형의 넓이죠. 정사각형의 넓이 얼만데?
사 티
사 티 제곱이죠. 그쵸? 어, 여러분들 선생님 여기서 이거 사용하면 좀 망하는 거야. 알겠죠? 그냥 사 티 제곱을 쓰는 게 편해요. 여기서 이게 사 티 제곱이 얼마입니까? 이걸 구해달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A가 무한대로 갈 때 t값이래요. 이게 뭔가 이상하죠? 그럼 t를 뭘로 바꿔야 돼요? 싹 다?
A
A에 관련된 식으로 바꿔야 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게 나오는 거야. 이걸 사용하시면요. 봐봐. t에 대한 이 차 번식이죠. 그럼 t에 대해서 근의 공식을 쓸 거야. 그럼 t는 지금 얘가 짝수니까 그거 뭐야? 뭐라고 하지? 짝수분의 공식? 뭐라고 불러야 돼? 불러봐.
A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a 제곱이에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Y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얘 지금 t값이 두 개가 나왔는데 당연히 뭐겠어요?
플러스
플러스인 양수이겠죠? 왜냐면 마이너스 하면 음수 나올 테니까. 여기에서 이거를 달아주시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대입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야 이거 사 좀 앞으로 빼자. 헷갈리니까. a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a 제곱이야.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들 뭐, 뭐분의 뭐꼴?
무한대 분의 무한대.
그쵸? 동훈아 이해 가봐.
제곱 그냥
어디야? 아! 제곱하랬네. 미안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실 이거 어떻게 생각해도 되냐면요. 얘 제곱을 해야죠. 미안해 얘들아. 이걸 먼저 한 다음에 제곱하셔도 딱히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얘가 얼마야? 여기 안에 계산하면 혜선아 얼마? 뭐요? <laughs> 봐봐 혜선아. 얘 뭐분의 뭐꼴이라고요?
무한대 무한대.
그럼 뭐가 중요하다고요?
아, 일.
어. 아, <laughs> 말을 해주고. 어.
최고차항
최고차항이 중요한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최고차항 따졌을 때, 자, 얘는 몇 차야? 일 차죠. 그 다음에 여기 상수항 날리시고요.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일 차를 제한 나머지는 다 날리시면 됩니다. 아, 여기 일도 몇 차야? 영 차죠. 날려요. 얘는 몇 차야?
일 차.
어, 루트 씌워져 있으니까 일 차, 이 차 아니고요. 그럼 얘 살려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그냥 일입니다. 그럼 제곱해도 일이고요. 그 다음에 사를 곱하니까 답은 사예요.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오케이. 쉬었다 합시다.